여기서 우리한테 반복수학에서 얘기하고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는 개념이 밑하고 진수 자리에 지금 x로 표현된 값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 많이들 실수하는 게 아까도 나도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당연히 1이 아닌 거니까 나한테 당연한 건데 이게 당연하지 않거든. 그럼 두 가지 조건이 붙는 거야. x, y는 양수고 근데 x, y가 뭐가 아니어야 돼? 1이 아니어야 되고 5-x, x가 0이어야 되죠. 이 세 개를 만족해야 되는 거고. X는 뭐가 아니어야 돼? 2보다 커야 되고 3이 아니고 x는 5보다 작아야겠지? 그러니까 2보다 큰데 1은 중간에 빠지고 3은 중간에 빠지고 5보다 작아야 되니까 x가 이렇게 나오네. 진수 조건을 외우고 있니? 인 거죠. 왜 진수 조건이 생겨나고 왜 밑조건이 생겨났냐 자체는 이해를 위해서는 알아야 되지만 물어보진 못해요. 좀 애매하거든 묻기가. 밑이 1이 안 되는 이유는 저기서 썼어. 밑이 1이면 그치? 1의 x제곱이 b가 되는 x를 표현하고 싶은 거거든 로그로. 근데 1의 x제곱 b가 되는 x라는 놈은 둘 중에 하나거든. 모든 수도 되거나 아니면 아예 안 되거나. 아이씨. 오른쪽에 24번엔 뭔 얘기를 하고 있지? 똑같은 얘기네요. 여기 2차 부등식 못 풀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되는데 2차 부등식 못 푸는 사람이 있을 것 같다라는 안 좋은 예감이 좀 생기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조금 복합적인 것. 지수의 계산이 잘 되고 있느냐. 주로 써먹는 건 이런 거거든. 지금 밑에 문제를 봐봐. 2의 몇 제곱들인 거죠? 2의 몇인 거지? 로그 2의 몇인데 오른쪽도 봐보면 로그 3의 27, 5의 25, 2의 2루트 2 이런 식이야. 이런 식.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 0이라는 수는 로그로 표현하면 로그 a의 1이고 1은 로그 a의 a고 n은 로그 a의 a n제곱인 거고 하고 로그 a의 n 빼곱의 b의 n제곱은 n분의 n의 로그 a의 b. 이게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되거든? 이게 지수가 나가니까 로그 a의 a의 n제곱은 n의 로그 a의 a고 이건 n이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 수식으로 계산해보면. 결국 이런 거 다 뭐라는 거야? 로그 루트 2에 8은 루트 2의 몇 제곱? 6제곱인가요?
이거 얼마야? 이렇게 해서도 6, 이렇게 해서도 6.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얘는 10이니까. 아이고, 미안해. 1000은 10의 세제곱이잖아?
음,
그러면 이게 10의 2분의 3제곱인가요? 중간 생략했다?
음,
그럼 2분의 3 나가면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음,
뭐 어떤 식으로든 많이 익숙해져야 될 거고, 지금은 결국은 로그 a의 a의 x제곱 형태인데 여기 정리 안 해놓은 거를 물어보는 거죠.
음,
자, 여기는 뭐냐? 미시 같은 로그들을 뭐하고 있다? 더하고 빼겠다.
음, 음,
그치? 미시 같은 로그들을 더하거나 빼겠다라는 얘기고, 더하거나 빼기는, 그러니까 로그의 덧셈은, 자, 재밌는 게 뭐냐면 지수는 숫자처럼 표현될 때도 있고 문자 기호처럼 표현될 때가 있는데, 연산을 할 때 곱셈 나눗셈은 숫자처럼 계산돼. 덧셈 뺄셈은 기호처럼 계산해. 3의 2분의 1제곱하고 3의 2분의 1제곱은 2 곱하기 3의 2분의 1제곱이야. 그지? 문자처럼 계산하는 거잖아. 이거 자체가 어떻게 되지 않잖아.
음,
근데 로그는 반대야. 로그는 곱셈 나눗셈은 거기서 끝이야. 뭘 할 수가 없어. 역수관계가 아니고서는. 근데 덧셈 뺄셈이 오히려 계산이 돼. 변형이 된단 말이야. 그 개념이 아까 썼던 로그 ax 더하기 로그 a의 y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음, X,
로그 a의 x 곱하기 y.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y는 로그 a의 y분의 x로 계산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 방향을 주로 물어보고 있어요.
음,
여기서 거꾸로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거꾸로도 이따 할 거야.
음,
근데 문제는 뭐죠? 로그 앞에 뭐 있어요? 없어요? 계수가?
없어.
없어요. 계수가 없습니다. 계수가 없어. 근데 있는 걸 없애려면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방향으로 계산이 돼야 돼. 지금 뭐냐면 나는 지금 빼기라고 있고 한데 얘는 앞에 2가 있잖아. 그러니까 한 번에 한 가지만 하는 거야. 로그 5에 3 빼기 로그 5에 15에 루트, 아니 4제곱 루트 15의 제곱으로 아까 한 번에 가지 말고 이렇게 빼기 로그 5에 루트 75가 되겠죠.
음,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 5에 3에 4제곱 루트 5에 제곱 곱하기 루트 75가 되는 거죠.
4제곱근 루트 5의 제곱은 루트 5인가요? 이게 맞습니까? 아, 루트 얼마죠? 모르겠어. 5 곱하기 25 곱하기 3인가요?
네.
여기가 3이 있고요. 자, 로그 5에 5의 세제곱에 3의 루트인가요?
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겠다는 거죠.
음,
뭐 예쁘진 않죠. 물론 얘도 이렇게 고칠 겁니다. 로그 5의 루트 3 마이너 로그 5의 5의 세제곱의 루트 분의 1
음,
로그 5의 루트 3 마이너 로그 5의 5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얘는 나가면 2분의 3 플러스 <laughs> 아, 하기 싫지. 더럽지. 아, 정리가 돼야 돼. 간단하게, 가장 간단하게. 다시 해봅시다. 천천히 할게요. 너무 대충 했다. 5로 맞출 거야. 그래서 진수들끼리 어떤 곱셈 나눗셈으로 맞출 거야. 그럼 앞에 누가 싫어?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3이 싫어. 그럼 무조건 다 넣어. 로그 5에 3의 2분의 1제곱 루트 3 마이너스 로그 5의 세제곱근 루트 6의 2분의 3제곱. 2분의 3제곱만 2분의 3만 넣죠.
음,
얘는 몇 제곱이지? 3분의 1제곱인가요?
음,
약분하면 2분의 1제곱 되니? 결국 루트 6인가?
음,
그럼 얘는 로그 5에 더한 건 곱하기로 빼기는 나누기로 약분되면
음, 음, 음,
로그 5에 루트 5고 루트 5는
음,
이해가겠니?
음,
아, 얘도 분모로 갔어야 되는구나. 그럼 계산이 되겠군요. 뭐 좀 더 들어온 거 있나? 이것도 한번 해볼까? 로그 2의 루트 3 빼기 2 로그 2의 2분의 1 빼기 2분의 1의 로그 2의 6인데 로그 2의 루트 3 마이너 로그 2의 4분의 1 빼기 로그 2의 루트 6.
3, 5, 2,
그럼 로그 2에 루트 3 곱하기 4 나누기 루트 6. 루트 3 루트 6 약분하면 루트 2.
2,
로그 2에 2의 제곱 2의 2분의 1제곱 2의 2분의 3제곱은 2분의
3,
이게 익숙치 않으면 되게 불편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거라서 어쩔 수 없어 이거. 그러니까 복사해서 계속 줄 거야. 세네 번 이상 해봐야 그나마 로그 연산이 좀 될 거야. 그리고 항상 한글 연산하시고 뭘 물어보는지 보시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곱하기잖아. 죽어도 계산이 안 되는데 밑변환을 쓰라 이거지. 밑이 2하고 3하고 5고 곱해놨으니까 더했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요. 기호들의 그냥 표현이지.
음,
근데 곱하기라서 얘가 내가 밑이 얼마인 로그로 해볼까? 10인 로그가 대표적이라 로그 10에 3 나누기 로그 10에 2. 그럼 전부 다 로그 10으로 고쳐야 되죠? 그러면 같은 수가 나오거든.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고
음,
계속 이 모든 걸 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하면 넣고 어떨 때도 빼고. 오른쪽은 아까 배운 대로 아주 쉽습니다. 간단한 표현이에요. 이 상태로 왜 이걸 4는 어떠한 계산도 안 되잖아. 이게 무리수잖아. 1보다는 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표현해 보면
음,
넘어오거든. 밑변하고 밑변환하고 지수가 로그로 표현된 수일 때 성질. 그죠?
음,
다 그 얘기들이고요. 로그의 변형도 22쪽. 그러니까 아까 합쳤잖아.
음,
뜯는 거야. 로그 3의 2가 A고 로그 5의 3이 B인데 로그 90에 150을 AB로 나타내래.
음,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밑에 밑이 같아 안 같아?
달려요.
지수나 로그나 마찬가지. 밑이 같아야 되는데 이 거지 같은 게 여기 5고 여기 3이죠.
음,
그러니까 얘의 역수는 뭐죠? 로그 3의 5죠.
음,
얘가 뭐가 돼? B분의.
음, 음,
로그 a의 b의 역수는 로그 b의 a입니다. 그리고 이제 90하고 150을 몇인 로그로 표현할 거야? 3인 로그로 표현을 해야겠지. 그러면 전부 다 쪼개는 거죠. 그러니까 지수의 형태로 고치면 150은 3 곱하기 5 곱하기 2의 2인가요? 뭐가 이상한데? 150, 3, 55, 3, 55, 3 곱하기 2 곱하기 5제곱이네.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로그 3에 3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5인가요? 자, 그래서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5의 제곱은 내보낼래. 자, 로그 3의 3에 2 나갈 거고 더하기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5가 되겠죠? 얘 1이고 얘 a고 얘가 b분의 1인가요? B분의 2가 되겠네. 얘는 2고요. 얘가 a고 얘는 b분의 1이죠? 분모 분자에 b 곱해주면 되죠? 못할 건 없어. 익숙하지 않아서 실수할 수 있는데 뭔가 실수할 수는 있겠지만 안 되진 않을 거야. 하나 더 해볼까? 여기서 로그 3의 2와 a고 로그 7의 b가 3이 b야. 얘의 역수는 로그 3의 7인 거고 얘가 b분의 1로 쓰면 되겠구나. 그럼 로그 126에 256을 로그 3에 256 나누기 로그 3에 126으로 볼 거고 256은 2에 64, 1, 8, 8제곱인가요? 126은 뭐 나누기 해봐야죠. 2 하면 63, 3 하면 로그 3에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인가요? 자, 8 로그 3에 2, 여기는 로그 3에 2 더하기 로그 3의 3제곱이니까 2 더하기 로그 3의 7, 8a고 a 더하기 2 더하기 b분의 1. 양변에 b 곱하면 되지. 야, 이거 정리 되게 이상하게 하는 애들 많았는데. 분모 분자에 같은 문자를 곱하면 되죠. 저 이상하게 통분을 하더라고. 씨.
통분하고 뭐 하더라고. 큰일이야. 응? 여기는 설명 안 할게요. 한번 자, 뭐 하라는 얘기일까? 얘를 뭐로 xy로 나타내야 돼? xy 지수인데, 그러니까 x가 뭐죠? 로그 3의 n이죠. Y가 로그 3의 b죠. 그러니까 이거 외웠니까지 간 거야 이제. 처음에 주던 거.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힌트를 좀 덜 줄 테니까 만들어봐 형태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24쪽까지 해갖고 오면 로그 연산이 끝날 것 같아. 여기는 연산이라 내가 빨리는 나가는데 니네 연습이 되게 많이 돼야 된다. 알겠니? 목요일 날은 연산하고 다시 다른 종류의 책으로 연산책 뽑아 놓을 테니까 거기서 연산을 해갖고 들어오는 걸 생각해 보도록 하죠. 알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저 새끼들은 내가 아까 가서 바로 시간 돼.